음, 너무, 음, 나 차 타야 하고. 아, 영차.
우주 타기.
자, 갑니다. 눈높이 한 건이다. 잠시만. 눈높이? 자,
편집했어?
영차. 어, 으, 이상하다. 음, 일단 다 왔어. 네, 저거 민재, 저거 민재 괴물 같은데. 야, 민재 괴물이다! 아.
누가 보고 민재괴물이야? 니랑 나랑 사는 콩팅이야 무슨? 공부 좀 해줘.
싫어! 딴따라단, 딴따라, 딴따라, 딴딴. 나 거의 거기서 걸렸어, 나. 딱 걸렸어, 나. 음. 음, 저 눈, 눈 땡땡이. 야, 안 돼. 땡. 얼른 가자. 눈높이, 눈높이. 를 지나서 이미 지났지. 더 가고 있어. 영차하고 있어. 헛둘 셋넷 하고 있어. 또 민재 괴물이 나타나. 나왔다. 공부를 해달라는 거지.
공부해줘.
음, 알겠어. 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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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어리루 공부를 해야.
아, 그냥 싫어. 그냥 싫어.
음. 근데 아까 전에 저 아이스크림 가게 뭐냐? 아이, 나 리프 어디 갔어? 나 리프 어디 갔어? 저기 있고.
네가 써서 내가 할 테니까 그때 네가 싫어. 야, 나 공부해줘.
어디? 싫어.
삐. 야, 나 영어, 영어 이거 네가 써서 해줘.
알려라.
뭐라고?
싫어.
저 민재괴물 손이고요. 자, 하나, 둘, 셋.
아이. 딴따라다 딴딴딴 딴따라단 딴.
어, 전
현재 리프가 이쁘다고 소문이 들었습니다. 자, 현재 속보입니다.
리프가 이쁘다고 소문이 들었습니다. 뭐라고?
현재 속보입니다.
팍 하는 거였어?
그것만 방금 현재 속보입니다. 그것만큼 속, 현재 속보입니다. 리프가 이쁘다고 소문이 들었습니다.
현재 속보입니다. 리프가 수...
방금 그것도 꿈이었습니다. 현재 그 그거요. 현재 속보입니다. 리프가 이쁘다고 소문이 들었습니다.
뭐라고? 현재 속보입니다.
리프가 이쁘다고 소문이 들었습니다.
뭐라고?
현재 속보입니다. 리프가 이쁘다고 소문이 들었습니다.
뭐라고? 나를 보시라.
뜬 뜬 뜬 세 시간 후, 예! 한 시간 후. 드디어 거의 다 왔다.
아, 또 그거 쓰네.
현재 속보입니다. 리프가 요정이라고 소문을 들었습니다.
뭐라고?
현재 속 방금 그거 쉬는 생각. 현재 속보입니다. 리프가 요정이라고 소문이 들었습니다. 방금 쉬다가 미, 리프 잠들어서 그것도 꿈속. 현, 현재 속보입니다. 리프가 요정이라고 소문이, 소문이 들었습니다.
뭐라고?
현재 속보입니다. 리프가 요정이라고 소문이 들었습니다.
뭐라고?
현재 속보입니다. 리프가 요정이라고 소문이 들었습니다.
뭐라고? 던질 던지고 던질까? 던질까?
던지면 좋겠어, 오빠.
던지자.
<laughs> 응?
저쪽을 봐.
딴따라딴 딴딴딴 딴따라딴 딴딴.
너 핸드폰 어딘지 몰라요.
리프는 친구가 민재 거인으로 바뀌었다고 한다. 아니, 생겼다고 한다.